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에 프로필 다 맞춰갈 거야, 아이콘.
그지?
다 똑같이 맞추고. 온 듯.
아, 모르겠네요. 힘싸움 하려면 라인 오고 힘싸움 안 할 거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라인 하실 거면 자리할게요.
어떡할 거예요? 힘싸움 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여기 안. 근데 어차피
딜러님들 힘싸움 할 거예요.
저는 파라 하면은 긁고 나서 궁 채우는 식으로 할게요.
이거는 그냥 할게요. 디바 할게요 그럼. 그래서 힐러 무는 걸로.
그러면
아, 힘싸움 될 것 같은데?
힘싸움 돼요?
아, 이건 윈디?
라인 디바 해도 되고 윈디 해도 되고.
라인
라인 디바, 라인 디바는 나을 것 같아. 라인 디바.
라인 하죠. 그럼 카이저님.
잠깐만.
라인 디바. 아, 빨리 빨리.
라인 올 때까지 잠깐. 우리 근데 그럼 늦어요.
가자 가자.
속도 살짝.
바로 가요, 바로 바로 바로.
공격력
왔어 왔어 왔어.
바로 바로 바로.
확인 확인.
튕김.
의사가 필요한가요?
브리기트 이거 기절 맞으면 손해거든.
잘 공격해요.
아, 씨발, 아나. 힐 좀요.
메르시 확인.
힐 좀. 살아, 힐 좀.
아나 반피 아래. 아나 반피 아래.
아나 반피 확인.
와, 맥크리 존나 잘
아, 우리
브리기트 피반?
라인 케어 좀. 우리 라인 케어 좀. 브리기테 개피.
브리기트 딸피.
브리기테 개피.
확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점으로 가도 될까요?
나 알아 죽었어, 알아 죽었어, 알아 죽었어.
왼쪽에 아나랑 그, 맥 개핀데.
자리야 커.
오케이 오케이.
필 필.
들어가 봅시다.
잠깐만.
야타카 야타카 야타카.
하나는 없지만 들어가면 이길 수 있어.
거점 들어갈게요.
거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라인
아니, 개피.
들어가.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메컷 메컷.
Nice nice nice.
개피, 라인 짤, 아나 개피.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겐지 킬. 나이스.
아, 궁 존나 많이 채웠네, 겐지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응원.
좋아 좋아. 나 뽕 없어.
저도 곧 공원이요.
그럼 궁 아껴서 뽕금 갑시다 그냥. 2층 2층
공격
오른쪽에 라인, 오른쪽에 라인, 2층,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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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
가요.
맥크리 맥크리 혼자 정면.
밑에 맥크리, 밑에 맥크리, 밑에 브리기트 맥크리에요.
확인 확인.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확인.
피반, 브리,
저 화강 쏘면 튕길게요. 먹지 마요. 화강 튕길게요.
브리기테 들어온다.
혼자.
라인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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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리야 보고 있어요. 자리야 반피 아래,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자라 컷 자라 컷.
함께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맥크리 피반.
정면
정면에 많아요. 정면에 또.
확인.
정면 두 마리에요, 두 마리.
여기.
강화 중.
세 마리, 네 마리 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정면에 다 왔어요, 사람.
정면 다수.
치료를 시작할게요.
이발 기돌다 들켰네.
디바님.
우리 뒤돌았어요.
당신의 능력이
저 겐지 아닌데요?
아, 겐지 아니야?
야, 뭐 힐 밴이다.
아, 씨.
아닌가?
<laughs> 아,
야, 파라 저기 있어.
저 파라 왜 저기 있죠?
파라네요. 브리기트 개피?
브리기테 반피.
예.
아느님 아느님 아느님.
겐지 먼저 이거라.
이거 이제
오케이 있어.
뻥
가보자.
라인 거점 들었어요.
뻥 뻥 뻥 뻥 뻥 바로 줘 바로 뻥 뻥 줘 뻥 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초월, 맞다, 초월.
일단 쓸게요, 한번. 라인 개피.
아, 맞다, 초월이 있구나, 쟤네.
영웅, 죽지 않아요.
아, 초월, 아. 잊고 있었다.
계시나?
질 것 같은데, 있어.
비비기만 해요, 비비기만.
잘했어요.
아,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비비기만 해요, 비비기만.
컷.
아이씨, 나 터졌다.
비비기만 해봐요, 비비기만.
하나 더 컷.
어쩜 계속 우리 거.
필.
제가 필요한 곳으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다 컷, 다 컷. 힐 다 컷, 힐 다 컷, 힐 다 컷. 저 탱밖에 없어, 탱밖에.
해줘.
반가워요. 뭉쳐요.
거좀
브리기트 피반.
제게 합류하세요.
뭐야, 있었네, 아나.
야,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여기
브리기테 힐 밴.
컷. 아, 살렸는데.
아나 죽었어.
저 힐러밖에 없음. 저 탱밖에 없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가는 중, 가는 중.
자탄을 쓰네, 여기서? 누가 가능? 겐지?
안 되겠다. 뺐다 가요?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절 믿으세요.
그자, 그자, 그자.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라인 들어왔어요. 라인 거점에 공.
아, 진짜.
아, 공 잘못
야, 파라, 파라, 파라.
짜증나네.
박았다.
아, 망했다. 빠져, 빠져, 빠져.
빼요, 빼. 안 되겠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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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렇게.
어,
아, 저 초월, 아, 초월 때문에 용검 못 썰었다.
파란님.
이게
이거 파르시 좀 해줘, 파르시 좀.
파라씩 붙여줘야 돼, 지금. 파라 혼자 가니까 계속 잘려요, 지금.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파라 같이 가. 메르시 데리고.
아하.
야, 나로 기다려.
공격력 증폭, 적을 쫓아주세요.
저 야타라 자르고 써야 되는데.
어어.
파라님이 야타만 잘라줘, 야타 하나만.
왼쪽에 맥크리 공 갖고 오나?
나 찼어, 뽕.
메르시님, 나 힐 한 번만.
파라님이 야타 좀 잘라, 야타 좀.
잠깐만.
뭐야. 아, 아나 나본다.
저 뒤에.
힐.
함께합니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아, 제발.
야타 반피, 야타 반피.
브리기테 짤. 거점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타컷.
야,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잔다.
자리야 보고 있어요. 거점 들어갈게요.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나이스.
자리야 피반, 자리야 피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만, 자리야 짤.
아, 제발.
어디가
아, 오, 짜증나.
나이스, 살려.
이거 먹었어요?
살릴 수 있나?
부활하지 마요, 그냥. 아, 살지 마요. 그냥 갈게요.
공격력 증가.
가는 게 지금 가는 게. 궁 많으니까 파르시에서 잘 써봐, 한번.
이거 겐지 뽕 줄 테니까 궁 한번 채워봐요.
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오지 마세요.
어디서 오나 봐야 오른쪽으로 오나.
저 나중에.
정면 하나.
그러니까.
저 거점에 애들, 맞아, 비빌 때,
자.
야, 쟤 잔다.
잠깐.
덮치자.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 저 너무 먼데?
브리기테, 브리기테. 라인이랑 다 들어와요, 거점으로.
아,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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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왜, 왜?
죽지 않아요.
아, 나 힐 좀, 힐 좀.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면.
잘 죽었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네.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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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씨, 우리 없어요.
이거 아나, 이거 메르시가
좀
솔로 피반.
해야 돼.
밟아줘요.
아나 없거든.
메르시님,
야, 우리 힐 없어.
아, 망했네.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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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힐 없어, 힐 없어. 이거 아나 가고 있어.
저 힐러도 없을 거임.
아나 가고 있어.
저 힐러 없음, 저 힐러 없음.
오케이.
아, 힐러, 제발.
여기서
와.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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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아, 안 돼요. 아.
아,
와, 아.
아비다.
아, 현대의학은 참
아깝다.
라자 해볼게.
놀라워요.
우리 파라 말고 딱 맥크리가 나을 것 같아 지금은.
응. 맥크리 하자, 맥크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대로 가요. 그대로 돼, 괜찮아.
라자도 좋아.
나 내가 잘 살아있지를 못했네.
아니,
아나랑 야타랑 맥이 계속 딱 바꿨어.
그러니까 파라 빼는 게 맞았어.
그래가지고
전판은.
지금 제가 그 세 명 딱 보고 있었어요.
어?
제가 지금 아까 전판에 맥크리, 아나, 야타만 보고 있었는데
차라리 윈선 들까?
윈스턴 하는 게
괜찮으세요?
닌디 할래요? 아, 아니야, 저 브리기테 있어. 그냥 라자,
그래서
오케이, 그냥 라자.
라자 해. 라자 하자. 브리기테 있으니까 라자 가자.
다시
상대 브리기테 라자라고 답이 없는데. 라인 그냥 탱커 힘싸움 밀린다고 봐야 돼요. 못 이겨.
우리 딜러 하나씩 잘라주고 가야 돼 무조건. 둔피 나왔어요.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준비 나왔어요.
어, 뒤에 있나? 뭔
아, 저 앞에 반피 완피 둔피 깊이.
개피 한 대.
아, 실변 실려버렸네. 와, 둔피야.
와,
아, 왜 잘? 안 돼.
와우.
와.
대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둔피 하나씩 잘라주면 안 되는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라인 히반?
저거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둠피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 하나 힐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스피드 잘랐어.
이 라인 없어졌거든요.
공격력
하나 개피. 하나 한 대.
라인 보자.
질풍참 한 대.
절 믿으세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다 컷.
아, 나이스.
강화
나이스 겐지.
오, 빡세다.
어, 그래도 겐지가 잘해줘서.
아니, 근데 여기가 플레 구간이 맞나요?
예.
와,
주말이라서 대리 껴있을 수도 있어. 야, 힐 밴 있다.
그럴 것 같아요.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좀 있다. 힐 밴. 라인 힐 밴.
힐 밴이다, 라인 힐 밴.
아, 쏘리. 못 잘랐다.
공격력 증폭.
아, 제발.
우리,
살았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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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안 보여.
겐지 살려줘.
Thank you thank you. 돌아가세요.
피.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 뽕 있어.
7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뒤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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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맥. 방 안에 맥, 방 안에 맥.
개피?
어, 살았다.
앞에 봐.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야, 아우, 라인 힐 밴 안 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맥 사운드랑 맥 확인.
방 안에 맥. 둠피 밀어냈어요.
뒤 준비 go.
공 온다. 우리한테 오지.
화면,
제가
아, 뭐야, 개새끼.
라인 어디 있나요?
어, 하나 물렸다. 왼쪽에 둔피한테.
확인.
잘랐어, 두피.
네?
Nice.
계속됩니다.
해봐요.
Nice nice shot.
해봐, 해봐, 해봐.
메르시
Good shot good shot.
라인 1배, 라인 1배.
하나 해줬다.
라인 디바, 라인 디바. 라인 같이 포커싱 해줘. 라인.
라인 개피.
나이스. 겐지 온거 뭐
자리야, 자리야.
야, 자리야, 잔다.
알아.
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라스트 뽕검이에요, 뽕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2층 둔피, 2층 둔피. 뭔데 자꾸 덤비지?
오호.
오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와라, 나와라, 둠피야.
자, 갖고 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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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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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오케이, 오케이.
어?
컷. 나이스.
받자마자 잠들었네.
나이스.
어디 가니?
맥클
아, 돌진각 잘 나왔다.
1대 1.
자리야 공 좋았다. 잘못 봤네. 못 밟게.
현대의학의 힘이란.
여기는 그 겐지가 둔피가 좋으려나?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낙사가 좀.
둔피 하다 안 되면 겐지 할게. 저기 둔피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아서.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강화 중.
왼쪽.
제가 보살펴드리죠.
쟤 루슈 나왔어요.
쟤는 나눠서 오지.
파라.
하나 잘라볼게요.
낙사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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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어디 있는지.
파라를 한다.
아, 망했네.
파라. 그때만 살았는데.
오른쪽 안 아파라.
어디가 아프세요?
야, 맥크리, 맥크리, 너 피 먹어야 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1평 먹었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나이스. 파라 짤.
겐지 났어, 겐지.
3함 이긴다.
야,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오케이, 확인. 우리 거점 먹는 중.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네.
야, 이거, 이거, 이거.
거점 먹었어요.
됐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방 안에 라인이랑 애들 많아요.
공격력을
알아, 알아, 아, 확인, 확인.
3명 이상.
아, 망했다.
뒤로 좀 막아줘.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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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치유의 물결 가동.
망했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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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둔피 뒤에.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겐지하고 둔피.
야, 뒤에 겐지하고 자리야 있어.
안돼, 가면 안 돼. 넬슨 가면 안 돼.
의사가 필요한가요?
망했다.
우리 맥크리 죽었어.
뒤로 가는데?
망했다, 망했다.
Heal ban, heal ban.
아유아.
자리야 힐 밴.
이길 수 있나?
아이고야.
나이스.
아, 야, 죽었어.
헬 나이스.
아나 죽었어.
님,
아나 죽었어.
헬 나이스.
우리 메시 왜 거기 갔어요? 메시 왜 글로 날아갔어요?
우리 라인 케어 좀.
나이스. 막았다,
사람이 없네.
어,
막았다, 막았다.
나이스 라인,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아, 우리 라인 죽었어.
그냥 밟고 있어요.
그렇긴 하다.
바로 서버감, 서버감.
막아봐요. 우리가 많아요.
서버감, 서버감. 가는 중, 준비 가는 중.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오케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나이스.
딜러, 다 딜러 바뀌었어.
겐지 개피.
야, 힐러도 곧 간다. 어, 힐 곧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곁에 있어요.
뭔데?
아, 1대4 오지게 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왜 저, 뽕, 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좋지.
어디가 아프세요?
혹시나.
강화 중.
어, 망했다.
응? 왼쪽, 왼쪽.
살렸어, 살렸어.
둠피 피반.
공격력
둠피 공와요?
무시하게.
거점으로.
우리 안에서 갈 거예요. 그렇게 가.
뒤에 겐지. 겐지 뽕 받는, 아나님 뒤에.
아, 씨발 비트. 다 죽이는 건데, 이거.
아,
아, 하나 죽었어.
깨끗이 나았어요.
으아, 힐 되나요? 아, 뺏겼다.
진짜 많이 먹어.
예.
먹었다 가자.
이거 한 번만 더 밀면 될 것 같은데?
제게 합류하세요.
응, 하고만 밀면 돼.
아이고야, 죽었다.
아, 라인 아까 좋았어. 아, 너무 좋았어.
아, 라인 때문에 한 50% 먹은 것 같은데.
어, 진짜, 진짜. 완전 많이 잘라줘가지고.
가고 있어요.
우리 한 번만 가볼게요, 한 번만.
야타에 둠피 궁이 끝날 것 같은데.
맥크리 너무 따로 있지 마. 같이 가자, 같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왼쪽 갈 거, 오른쪽 갈 거예요.
하세요. 아무데나. 가시면 따라갈게요. 응.
오른쪽 가요, 저.
오케이.
맥크리 있는 대로 가자.
오른쪽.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 뒤로 한번 돌아볼게요.
예.
하나 자르고 시작해볼게요.
겐지 잡고, 겐지 궁 있나?
상대 겐지 궁, 아, 뽕
야, 맥크리, 맥크리.
공격력을
썼음.
하나 잘라볼게요, 하나.
올려드리죠.
들어가줘야 돼, 들어가줘야 돼.
왼 피반.
어그로 끌 때 들어가줘야 돼.
우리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겐지 케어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하나 컷, 하나 루시 컷.
피커.
나이스.
죽지 않아요.
상대 라인 궁인 것 같은데.
힐 다 컷, 힐 다 컷.
야, 라인 잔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공격력.
나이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하나.
메르시, 치료 시작.
겐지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힐 다 잘라왔다.
이랬어.
존나 좋았고.
밖에 나가자, 밖에 나가자.
자리에 궁 있거든, 묶어버려요.
막 하자,
얘 몸으로 막아야 돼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컷.
네. 오, 나이스.
치료해드릴게요.
한 명 밟고
막아.
거점,
있어요.
누구야, 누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누구야?
거점.
아, 거점 눈피.
아나 피반.
아, 야, 하나 죽었어.
둠피 개피, 둠피 한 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휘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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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
끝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컷.
아, 우리 라인 떨어졌어.
아, 라인 피반.
됐어, 됐어, 먹었어.
와우.
나이스.
GG.
나이스. 아, 고생했어요.
아, 존나.
와우.
아, 발랐다, 발랐다.
아, 너무, 너무 재밌었고요.
이거 잘했다.
최고의 플레이.
너이지.
아, 존나 좋았어.
이거 너무 좋았어. 와, 체크 보소.
한조가 있었네.
공 계산하는 거. 나이스, 너무 좋았다. 와.
아, 나이스하다, 진짜.
진짜 나이스 했다. 아, 이거 겐지 다 망했다.
저는 이분을,
라인은 너무 잘했어.
아, 대장군.
아까.
아, 너무 잘했다.
안 나.
니값 하죠? 니값 하죠? <laughs>
아, 니값 이상.
와, 진짜 너무 좋았어.
아우, 1대4를.